일 인 일 주문 시 요청하면 주는 밥에 김치도 척 올려보고 바쁨에 앞서 시킨 사리면을 투하시켜 다시 시작입니다. 밥은 일 인 한 공기로 한정되어 버렸지만 밥보다 더 사랑스러운 면사리는 질릴 때까지 무제한 리필 가능하니 자신의 한계치 측정하면 되겠습니다. 비빔 칼국수도 사리 추가가 가능하니 비빔을 시켰다면 푸른 클로렐라 면 위 정열의 빨간 고추장 듬뿍 올려진 비빔사리도 꼭 맛보시길. 모든 접시는 비워졌고 큰일입니다. 이 정도 먹었으면 배부름의 고통 맛봐야 할 터인데 어찌 늘어난 건 배뿐이란 말이더냐. 탐식에이티입니다. 한국 최고 관광명소라 하여도 과언이 아닌 명동. 걷고 있노라면 한국인보다 높은 외국인의 비율에 여기가 한국인지 외국의 한인타운인지 아리까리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제일은행 본점을 리뉴얼한 후 샤넬의 건물로 거듭난 신세계백화점 본점 더 헤리테지에 들러 사진 몇 컷과 함께 문화생활 즐겨봅니다. 허기진 발걸음, 명동 최고의 맛집이라 하여도 빈말이 아닌 오늘의 목적지 명동 칼국수, 아니 아니 명동교자로 발길을 옮겨봅니다. 명동역 팔 번 출구에서 이십구 미터 사십육 걸음 도보 일 분 거리에 위치한 명동교자 신관. 역대급 짧은 걸음에 아장아장 도착한 이곳, 오픈 시간인 열 시 삼십 분 전이라 거리 구경으로 시간 보내는 중 눈에 띈 곰탕으로 유명한 하동관을 필두로 얼마 전 문 닫은 것 같았던 유관의 닭갈비는 사실 리모델링 중이었음을 알아갑니다. 리모델링 중임을 알리는 일 호점을 지나 역시 줄 세우기 여념없는 본관도 지나칩니다. 신관 옆 씨유는 관광객 특화 매장으로 이티도 본 적 없는 갖가지 종류의 바나나 맛 우유가 정렬해 있고 국내에서 나오는 웬만한 종류의 라면이 구비되어 있어 여기서 한 끼 때우기에도 멋스러워 보입니다. 암튼 기다림과 다닥다닥의 테이블이 국수만큼이나 유명한 명동교자에서 신관을 오픈했다니 고픈 배 부여잡고 입장해봅니다. 열 시 삼십 분인 오픈 시간을 이 분 지나 도착하니 벌써 여러 명의 사람들로 웨이팅 형성하고 있네요. 오 분 정도의 시간 지나 한자리 차지할 수 있었고 널찍한 실내가 통창을 통해 밝습니다. 여전히 좁은 테이블 사이 사람만큼이나 분주하게 열심인 로봇의 노고를 느끼며 주문을 외칠 시간입니다. 이태원을 메뉴 만두 만 삼천 원, 비빔국수 만 천 원, 칼국수 만 천 원 끝. 명동교자의 숨은 공식 김치, 일명 마늘김치로 엄청난 마늘 첨가 자랑하는 김치는 한 번에 음, 두 번에서 다섯 번 오케이. 그 수를 넘어서면 마늘의 알싸함 혀에 쌓여 눈물이 팽입니다.
그래도 한 그릇 빨리 비우고 다시금 추가 요청 드리지만 바쁜 상황에 서비스는 원활치 않고 여기저기 볼멘 소리 가득이었는데 신관에선 테이블마다 한 뚝배기에 마늘김치 놓여있으니 백만대군을 거느린 듯 믿음직스럽습니다. 만두. 선불 결제를 위해 건넨 카드가 돌아올 때 같이 등장한 만두. 원래 두리와 두 그릇의 국수에 밥, 사리 시켜 허둥지둥 먹고 사라졌지만 이날은 만두도 주문해 맛봅니다. 살짝 비치는 얇은 피 속에 돼지고기, 부추, 호박이 가득인 가운데 참기름 향이 솔솔 풍기네요. 보통의 식당에서는 고명에 쓰인 만두가 똑같이 나오는데 이곳에선 고명에 쓰인 하늘하늘 완당 떠오르는 만두와 다른 둥그란 만두가 나옵니다. 비빔국수. 중식당의 짜장 혹은 짬뽕, 냉면집의 비빔, 오라, 물. 항상 선택의 장애를 부추기지만 수십 번 들른 명동교자에서 비빔을 시킨 적은 이날이 처음입니다. 워낙에 강력한 칼국수와 마늘김치의 조합에 한눈을 팔 수 없는 유부남의 강직함이랄까요. 하여튼 여러 음식 먹어 비교해야 하는 숙명을 지키기 위해 누가 시키던가요? 이날만은 아쉬움 무릅쓰고 비빔을 맞이해봅니다. 칼국수. 명동교자의 히어로 칼국수. 등장과 함께 풍기는 향에 파블로프의 개가 된 마냥 침샘 자극받습니다. 이미 아는 맛이기에 큰 기대 가질 것 없지만 아는 맛이 무서운 법. 이제 잡설은 이쯤에서 그치고 받아든 음식 즐길 시간입니다. 만두. 이곳은 국수집인데 어이하여 명동교자라는 상호로 장사를 하는 것일까요? 천구백육십육 년 장수장으로 영업을 시작한 후 명동으로 자리를 옮겨 명동칼국수로 이름 바꾸고 그 인기 이어갑니다. 유명세에 여기저기 명동 플러스 칼국수라는 상호는 우후죽순으로 생겨나고 천구백칠십팔 년 지금의 이름으로 안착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아직도 명동교자 가자 라기보단 명동칼국수 먹으러 갈까? 를 많이 외치는 실정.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는 홍길동의 심정을 명동교자는 알듯하네요. 여튼 도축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암태지와 함께 직접 짠 참기름 여러 채소 다져 만든 만두 하나를 집어 한입. 평소 완당처럼 하늘거리는 국수 속 만두 고명 좋아하는 입장에서 만두의 기대감 컸으나 별 특징 없는 맛의 만두. 찐만두 특성상 촉촉하긴 하였으나 기대감에 미치진 못하고 옆에 간장과 고춧가루에 도움받아 보았으나 별 차이 없네요.
주의, 애꿎은 김치 주어 마무리합니다. 비빔국수. 직원의 투명한 물음에 가위질 요청하고 하나하나 뜯어봅니다. 정갈이 썰린 오이채 밑으로 버무려진 오이 등장하고 비벼진 면 사이사이 볶음 고기 고명이 촘촘합니다. 고추장과 참기름 합쳐진 초장의 향이 간간이 올라오는 가운데 적당히 섞어 한입 후루룩. 역시 향에서 풍기던 초장이 맛에서도 느껴집니다. 숙성 후에 직접 뽑아 쓴다는 면은 밀가루에 크로렐라의 푸름 입혔지만 옛감성의 크로렐라 면이 크게 와닿지 못하네요. 함흥냉면식의 양념장을 예상하였으나 그렇지 않은 초장 양념의 단조로운 맛에 만두도 곁들여보고 김치도 함께 해보았지만 큰 맛 살리지 못합니다. 칼국수. 오늘의 주인공 칼국수. 묵진한 닭육수에 불향 입혀 볶은 양파의 향이 감미롭게 코를 찌릅니다. 전통의 한식이라기보단 다른 국적 떠오르게 하는 그 맛. 위를 장식하고 있는 네 점의 완당 닮은 만두도 그러합니다. 밀가루 면을 바로 뽑아 육수에 넣어 익히는 제물국수 방식을 사용해 면에는 진한 육수의 풍미가 그대로 전달되어 있고 국물은 전분 푼 듯 걸쭉하게 매력적입니다. 면에 덧가루를 입히지 않아 제물식으로 끓여도 탁하거나 밀가루 비린내가 나지 않아 훌륭하네요. 술을 판매치 않는 관계로 차가운 생수로 의식 대신하고 김치 몇 점으로 아린 혀 만들어냅니다. 숟가락 들어 진한 닭국물 맛보고 참지 못하고 들어 마시길 시전. 변치 않은 그 맛에 안도하며 고기 고명에 만두 면을 휘휘 저어 섞습니다. 심지 살아있는 고기 고명 고소하게 씹히고 하늘하늘 수제비 느낌의 만두도 하나. 이제 본격적으로 면 털어넣고 육수도 한 모금. 김치 한 점에 한 젓가락의 면은 쉴 새 없습니다. 불맛의 양파 역시 제대로 긴 호흡 이어주었고 중간중간 만두도 곁들이니 진한 국물의 탓인가 한맛 덧입혀지네요. 일 인 일 주문 시 요청하면 주는 밥에 김치도 척 올려 맛보고 바쁨에 앞서 식힌 사리면을 투하시켜 다시 시작입니다. 밥은 일 인 한 공기로 한정되어 버렸지만 밥보다 더 사랑스러운 면사리는 질릴 때까지 무한리필 가능하니 자신의 한계치 측정하면 되겠습니다. 비빔 칼국수도 사리 추가가 가능하니 비빔을 시켰다면 푸른 클로렐라 면 위 정열의 빨간 고추장 듬뿍 올려진 비빔사리도 꼭 맛보시길. 모든 접시는 비워졌고 큰일이네요. 이 정도 했으면 배부름의 고통 맛보아야 할 터인데 어찌 늘어난 건 배뿐이란 말입니까?
일 년에 몇 번은 들르는 명동교자. 이제는 사라진 조밥과 파랑 껍질 쓴 껌이 아쉽지만 변치 않는 진한 육수, 대화 불가 김치가 맛났고 아직은 무한의 면리필 살아있으니 다행입니다. 참말로.